자비를 구하라.
캐스터님들은 9시에 있는 거 처리하시고 11시 방향에도 나오는데 지금 저주 바로 박아주시고요. 11시 벤시 빠르게 녹입시다. 그리고 원소 저주 지금 3시에 나온 벤시에도 지금 박아주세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11시에도 원소 저주 안 박혔어요. 자, 이제 상계하시고 3시에 있는 거 잡아주셔야 돼요. 원소.
조금 더
벤시 마무리 하셔야 됩니다.
빠져나갈 구멍은 없다.
정배 딜컷 하시고 양변 칙소님 힐, 랑님 힐. 벤시 마무리 다 됐고요. 자, 풀어주시고 다시 자리. 그리고 냉작 힐 주시고.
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자, 조금만 더 집중. 바닥 피하시고 멘탱. 자, 비코스님 잡았어요. 비코스님 일단 힐. 코갱님 바로 전부 넣어주세요.
어둠이 널 기다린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한 번 더 넣어주시고.
수 없습니다.
네, 바닥 피하시고.
아직
네, 좀 상황 좀 보시고 일어나세요. 자, 냉작 살려주시고. 네, 보막 잘 들어갔고. 네, 다음 A조 차단이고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, 벌써 60%예요. 조금만 집중하시고. 좋습니다. 지금 딜컷 하시고 양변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양변 하시면서 힐도 바로바로 챙겨주시고요. 한우초님 힐 주시고. 네, 다시 코갱님 힐, 다시 한우초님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
네, 50%. 자, 바닥 피하시고 B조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, 이제 쫄 나옵니다. 왼쪽 오른쪽에 나오시는 거 보시고 지금 냉작 살려주세요. 냉작 힐 빠르게 주시고.
않았습니다.
나 냉닥 살렸고요. 쫄 나오는 거 바로 그거 할 거예요. 바닥 A조 A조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자, 40% 이제 나옵니다. 쫄.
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, 일어나 싸워라.
바닥 피하세요.
쓰러질 때까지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나를 위해 한 놈도 살려두지 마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자, 속박 바로 바로.
너의 영혼은 것이다.
부탱 나가시고. 자, 지금 양변. 조금만 집중하면 잡을 수 있어요. 당나님 여기 안쪽으로 들어오시고. 좋습니다. 다시 가운데로 포지션 잡아주시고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비코스님 힐. 속박 하나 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10% 잡을 수 있습니다. 양분 빼주시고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바닥 피하시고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네, 비코스님 힐 주시고. 마격 힘차게 후려 넣고요. 생존기 다 키시고. 풀기 다 돌리시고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그리고 힐 빡시게 주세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바닥 보시고. 자, 지금 한 번 더 양변. 이대로 들어갈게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자, 1퍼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공대 heal up 빠르게 올려주시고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팹시다.